네. 어떻게 잘 지내셨을까요? 네, 날이 추워요. 언제쯤 봄이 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건강 잘 지키셔야 됩니다. 몸을 지키는 것도 신앙입니다. 신앙. 몸을 막 내버려두면 몸이 무너지면 마음으로 그 몸을 지탱하기가 어렵습니다. 무엇이 더 우선이라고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마음도 지켜야 되지만 몸도 지켜야 되는 것이죠. 네. 지난주 우리는 야곱의 환도뼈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의 환도뼈를 치셔서라도 그 야곱이라는 사람, 그 존재를 속이는 자라는 의미를 가진 이 사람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빚어가셨다는 내용을 함께 우리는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끈질긴 사랑. 오늘 뭐 멀리 볼 것도 없이 여러분 각자의 인생을 한번 이렇게 뒤돌아보시면 우리의 인생 속에도 하나님의 이 끈질긴 사랑이 지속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저마다요. 일, 일반적으로 다 이렇게 공장에서 그리스도인을 찍어내듯이 우리를 찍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틀 안에 넣어놓고 넌 이렇게 이게 아니라 다 우리가 달라요. 생긴 건 구조는 다 비슷한데 가정의 내력이 다르고 자라온 환경, 배운 지식, 가진 소유, 삶의 자리. 근데 놀라운 것은 그 모든 것을 이렇게 합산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이 가장 하나님의 형상에 맞게 빚어져 가도록 지금도 끈질기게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신다. 사람들은 포기하죠. 사람들이었더라면 모두 다 떠났을 겁니다. 징글징글하다. 이제 뭔, 너에게 뭐, 무슨 도대체 기대를 하겠냐. 그래서 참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참 감사한 겁니다. 아, 끊지 않으신 하나님. 이제 하나님 나라의 카메라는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을 향합니다. 요셉은 우리가 참 많이 들었던 인물 아닙니까? 꿈의 사람 요셉. 어린 시절에 요셉과 같이 어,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성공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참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성공의 메시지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요셉의 인생 속에 있다는 것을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요셉을 생각할 때 화려한 채색 옷을 입고 꿈을 꾸는 소년을 떠올립니다. 채색 옷은 어떤 의미일까요? 편애의 상징입니다. 다른 모든 아들들이 있었는데 아버지가 유독 라헬의 아들 이 요셉을 극진히 사랑했다는 표시입니다. 표시. 하지만 그 채색 옷은 동시에 형제들과 그를 격리하는 두꺼운 장벽이기도 했습니다. 요셉의 진짜 인생은요, 언제부터 제대로 출발하기 시작하냐면 그 채색 옷이 찢어지는 순간부터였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요셉의 이야기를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화려한 옷을 입고서 아버지의 심부름을 행하기 위해 형들이 있는 곳을 찾아갔을 때 형들에 의해 그 옷이 갈기갈기 찢겨지죠. 그리고 구덩이에 던져졌을 때 요셉의 인생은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아슬아슬한 희망이라는 책에서는 그 대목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구덩이에 던져질 때 그 화려한 옷은 찢겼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 옷이 벗겨진 후에야 요셉은 비로소 형제들의 고통과 세상의 비명소리를 들을 수 있는 벌거벗은 영혼이 되었습니다. 라고 묘사합니다. 어떻게 좀 공감이 되십니까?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삶의 자랑거리들을 거두어 가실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과 세상과 사람과 잇기 위해서입니다. 자기 자신밖에 보지 못하는 인생을 다시금 눈을 뜨게 하는 그런 통로로 쓰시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요셉의 꿈이 이루어지기는커녕 인생이 끝도 없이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는 그 순간에 여러분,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을까요? 오늘 우리는 요셉의 인생이라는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는, 그러면서 드러나는 거대한 그림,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요셉의 인생 일막은 억울함입니다. 억울함. 형들에게 배신당해 노예가 됩니다.
노예가 되어서도 요셉은 자신의 삶을 잘 지켰던, 지켰던 사람이죠. 왜냐하면 자기의 주인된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정직하게 살았죠. 신뢰를 주었기 때문에 그 집의 모든 권한을 위임받을 정도로 아주 신임을 얻는 한 사람으로 정직하고 아주 청, 청, 청렴되게 자기 자신을 지켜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정직하게 그렇게 살아가다가 졸지에 성범죄자라는 누명을 쓰게 됩니다. 삶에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보통 우리는 이런 상황을 보며 뭐라고 말합니까? 망했다 라고 말합니다. 인생 끝났다. 하지만 레너드 코헨이라는 사람은 이런 노래를 합니다. 모든 것에는 틈이 있다. 빛은 그 틈으로 들어온다. 틈이 필요한 거예요. 요셉의 인생에 난 거대한 균열, 배신, 노예, 감옥, 그것은 그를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균열이 난 틈 사이로 하나님의 은총이 유입되는 통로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채색 옷이 찢겨지지 않고 그가 노예로 팔려가지 않고 그가 억울한 누명을 쓰지 않았더라면 그의 인생에는 균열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완벽한 삶을 꿈꾸는데 사실 완벽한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자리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오히려 요셉의 인생을 보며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이 유입되는 통로로 하나님이 그 균열된 인생의 틈 사이로 들어오셨다는 사실이죠. 성경은 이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요셉을 묘사하며 놀라운 단어를 반복해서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분명히 현재 사회적 자리는 노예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노예인 요셉을 가리켜서 형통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혔는데 형통하다고 계속 묘사합니다. 여러분, 이 상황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은 고난이 없는 것이겠지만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좀 다릅니다.
형통이라는 것은 고난이 면제된 상태가 아닙니다. 이 형통이라는 것은 어떠한 환경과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응답하려는 태도를 가리키는 게 형통입니다. 요셉이 구덩이와 감옥에서 배운 것은 원망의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신뢰하는 마음, 그 기다림의 근육이었습니다. 요셉은 감옥이라는 사막에서 말라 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나무들이 있잖아요. 비가 오지 않고 계속해서 뜨거운 햇볕이 내려지면 이 나무는 어떤 일을 합니까? 위에는 말라가는 것 같은데 땅 밑에 심겨진 뿌리는 계속해서 뭐예요? 뿌리가 계속해서 깊이 깊이 파요. 물줄기를 찾아가려고. 사실 우리의 인생도 비슷한 것 같아요. 고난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참 싫어합니다. 저 역시도 고난을 아멘으로 받으실 분들이 몇 있을까요? 싫죠. 그런데 고난의 깊이만큼이나 깊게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 믿음의 뿌리를 고난은 내리도록 우리를 만들어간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놀랍게도 노예였던 요셉을, 억울해서 감옥에 갇혀 있었던 요셉을 곧바로 꺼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조용히 형통함이라는 단어 앞에 이 한 문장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같이 한번 고백해 봅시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네. 꺼내주지도 않으셨고 현재의 상황을 해결해 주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성경이 계속해서 말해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의 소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삶은 변해요. 저는 이번 한 주 삼 일 동안의 삶이 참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삼 일 동안의 삶을 생각하며 막 기쁘고 행복했어요. 그러면서 제 마음 안에 그런 마음이 있었죠. 이러한 행복이 어느 순간 순식간에 또 사라지는 것. 어떤 날은 죽겠다고 아우성입니다. 왜 이렇게 인생이 어두울까 하며 한탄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는 계속해서 일관된 상태를 절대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는 계속해서 우리는 인생의 항해를 하고 있는 것이죠. 평온한 날이 있으면 감사하다가도 때로는 예기치 못한 문제와 환경, 상황 앞에 우리의 존재는 뒤틀리기 시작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그래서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함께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내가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겠죠. 높아져도 낮아져도 인생의 문제가 잘 풀려도 인생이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풀리지 않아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 그것을 오늘 성경은 형통이라고 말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형통하는 삶이 저와 여러분의 흔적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이 흘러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시간이 다가옵니다. 원수 같았던 형들을 마주하는 시간. 원수들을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습니다. 여러분, 그 상황 속에 요셉에게는 그 형제들을 당장 처형할 어마어마한 막강한 권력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살려달라고 외치지 않았겠어요, 요셉이. 루벤 형, 나 좀 빼줘. 유다 형, 얼마나 울부짖었겠어요. 그 구덩이에서. 쳐다보지 않는 형들, 희덕거리고 웃고 자신의 고난, 절망에 대해 비웃고 손가락질하는 그들을 통해 요셉의 마음 한켠에 적어도 상처와 분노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제 시간이 흐른 거예요. 시간이. 영원히 그 자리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높아지는 자리에 있다가 어느 날엔가는 낮아져야 하는 것이죠. 인생이라는 게. 이제 요셉이 아예 눈도 마주칠 수 없는 자리에 서 있습니다. 형들은 고개도 들지 못한 채 고개를 수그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 그런 사이다 같은 장면을 여러분 떠올리지 않습니까? 때는 이때다. 그래, 잘 됐다, 너네들. 이제 한번 된통 당해봐라. 이런 마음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모든 것이 가하지만 그 가한 것을 그대로 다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영성일까요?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데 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동일한 장소에 이런 자리에 서 있었던 한 사람이 또 떠오릅니다. 다윗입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탐하는 그 자리에서 다윗은 자기 왕의 초절정에 달해 있었습니다. 최고의 절대 권력을 가진 자리에서 그 우리아의 아내를 봅니다. 다윗에게는 모든 권한이 다 있었습니다. 말만 하면 다 이루어지는 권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순간이 진짜 위험한 겁니다. 근데 다윗은 어떠했습니까? 자기가 가진 힘을 모두 다 쏟아, 쏟아붓습니다. 자기가 저지른 죄까지도 덮기 위해 모든 권력을 총동원해서 다 덮으려고 했죠. 그러나 오늘 본문의 요셉은 보십시오. 자기 안에 있었던 상처도 있었을 텐데 그는 자기가 가진 힘을 그대로 다 쏟아붓지 않습니다. 그 안에 영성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지만 그 가한 것을 그대로 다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절제하는 것이 영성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형들은 벌벌 떨며 죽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요셉은 웁니다. 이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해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대한 섭리를 목격한 자가 흘리는 경이로움의 눈물이었습니다. 요셉의 입에서 터져나온 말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신앙 고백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십오 장 오 절 말씀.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리고 팔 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같이 한번 고백합시다. 하나님이시라. 이것이 바로 섭리의 눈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진짜 중요한 게 뭘까 생각하다가 떠오르는 단어가 있습니다. 해석입니다. 믿음이란 나의 눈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다시 해석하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셉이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자기 인생에, 자기 인생에 주된 이야기를 써나가는 그 존재가 증오가 아니라 하나님임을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자기 인생의 작가가 있는데 그 작가가 내 안에 있는 분노, 증오, 원수 갚음, 한맺힘 여기에 맡겨놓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거기에 맡기는 순간 순식간에 짐승이 됩니다. 남을 죽입니다. 또 다른 희생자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자기 인생의 작가가 하나님. 주어가 바뀌면 문장이 바뀌듯이 인생의 주어를 하나님으로 바꿀 때 비로소 증오라는 마음은 하나님의 섭리의 재료가 되기도 합니다. 요셉은 형들을 용서함으로 자신의 과거를 정화했습니다. 과거의 상처가 현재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으로 내 인생의 텍스트를 다시 쓰는 것입니다. 다시 해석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걸어왔던 과거의 흔적이 우리를 더 이상 지배하지 못하게 하는 통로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셉은 그렇게 인생을 살았던 것이죠. 하나님은 왜 요셉을 그토록 혹독하게 다루셨을까요? 그리고 왜 그를 총리의 자리에 앉히셨을까요? 단순히 요셉 한 사람 출세시켜 봐, 하나님을 믿으면 이렇게 성공해 라고 말하기 위해서였을까요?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요셉의 꿈이 무엇이었느냐에 있습니다. 지배하는 꿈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의 꿈이 섬기는 꿈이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높은 곳에 올리신다면 그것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 자리를 통해 누군가의 생명을 보존하라는 명령입니다. 명령. 그러니까 요셉은 총리 대신이 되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그 자리에 올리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사람을 살게 하는 존재로 빚어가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표는 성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요셉처럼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아야 됩니다. 사람을 살리는 존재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내가 어느 곳에 서 있든지 어떻게 하는 것이 과연 사람을 살리는 일일까? 사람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일일까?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는 일일까? 사람들이 다시 절망의 자리에서 나오게 하는 일일까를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요셉의 꿈은 지배하는 꿈이 아니라 섬기는 꿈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요셉은 꿈을 이룬 성공한 총리가 아니라 밑동이 잘리는 아픔을 견디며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냈던 시도리 배추. 혹시 시도리 배추에 대해서 아시나요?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김장철에 배추통을 싹둑 도려내고 이듬해 씨를 받기 위해 겨우 밑동만 남겨둔 배추를 부르는 말이 바로 시도리 배추라고 합니다. 겉보기엔 흉물스럽고 다 죽은 것 같죠. 하지만 꽁꽁 언 채 겨울을 견디다가 봄이 되면 그 잘려나간 밑동에서 노란 장다리 꽃이 피어나고 마침내 온 밭을 채울 씨앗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요셉의 인생이 딱 그와 같은 것 같습니다. 채색 옷이 찢겨지는 순간부터 그의 인생은 완전히 난도질 당하고 잘려져 나갔죠. 가족에게서 노예와 죄수로 전락했을 때 그의 인생은 밑동만 남은 것처럼 처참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기근의 겨울을 이겨낼 생명의 씨앗으로 남겨두셨습니다. 마치 요셉이 꼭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낸 하나의 시도리 배추 같아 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도 요셉처럼 이해할 수 없는 구덩이들에게, 구덩이에 빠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해석이 되지 않는 것이죠. 밑동이 잘려나간 배추처럼 초라하고 인생의 깊은 절망 그리고 사막 한가운데 홀로 선 것처럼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가치 있는 것들에 대한 태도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우리가 겪는 구덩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재수 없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구덩이를 통해 우리 속에 있는 교만의 찢기를 걸러내시고 타자의 아픔을 예민하게 감지하는 공감의 안테나를 세우십니다. 고난은 우리를 부수지만 그 부서진 틈 사이로 하나님의 빛이 들어옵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고난은 의미 없는 것이 아닙니다. 사막의 뿌리처럼 깊이 주님께 내리십시오.
하나님은 그 고난을 통해 여러분을 마치 씨돌이 배추처럼 사용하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통해 가정이 살아나고, 그리고 여러분이 속해 있는 직장, 그리고 신앙의 공동체가 보존되고 생명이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의 해석을 바꾸십시오. 누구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다. 누구 때문에 내 인생이 망쳤다. 이러한 피해의식을 버리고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셨다는 섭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로운 삶을 향해 도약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화려한 채색 옷이 찢겨지고 차가운 구덩이 속에 던져지던 날, 요셉은 밑동이 잘린 배추처럼 버려진 줄 알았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깊은 감옥의 어둠 속에 뿌리 내려야 했던 나날들. 마치 꿈은 사막의 모래바람 속에 흩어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주님, 보이지 않는 그 모든 시간 속에 당신은 요셉의 뿌리가 되어 함께 호흡하고 계셨습니다. 고난이 요셉을 부수지 못했고 오히려 그 깨어진 틈으로 하나님의 빛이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은 생명을 훔치고 팔아넘겼으나 주님은 그 악을 선으로 바꾸사 기근든 세상의 생명의 밥상을 차리게 하셨습니다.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오늘 우리 입술에도 이 위대한 인생의 해석이 터져나오게 하옵소서. 내 인생을 꼬이게 만든 사람들을 향하여 원망을 거두어 드리게 하시고 우리의 잘려나간 상처를 통해 누군가의 생명을 틔우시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섭리를 신뢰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눈물 젖은 세월을 엮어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 가시는 하나님, 그 섭리의 하나님을 이 밤 찬양합니다. 남은 한 주간도 이 시대의 한 사람 요셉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 만들어 가실 당신을 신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